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제의 종목이죠. 한진칼. 급등과 급락이 연이어 나왔던 어제 시장과 금요일 시장이었습니다. 한진칼 상한가 부분까지 갔다가 어제는 거의 하한가 비슷한 20%대 후반까지 밀려버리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그 이유는 일단은 어제 급락은 설명 어제도 드렸다시피 대한항공의 유상증자 관련한 내용이었습니다. 일단 어제 제가 한진칼, 한진까지 라인을 어느 정도 잡아드렸죠. 그리고 오늘 어느 정도 반등을 하는 듯 하더니 시장이 또 그 루머성 악재, 아까 말씀드린 건강 이상설 김정은의 그걸로 시장이 무너지면서 다시 또 막 움직임이 엄청나게 또 오늘 그전만큼은 아니지만은 급등락이 조금 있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조금 일단은 어제 그 라인 대비해가지고 한 번씩 지금 한진칼 어떤 위치에 있고, 지금 대장은 한진칼이죠. 하지만은 한진도 지금 차트 오히려 오늘로서는 한진칼보다 한진 차트가 더 지금 괜찮은 그런 모양새입니다. 일단 세 종목 하나씩 지금 보고 분위기 어떻고 추가 상승 여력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진칼은 어제 영상 제가 여기 올려드린 HLB 하면서 같이 한진칼하고 이렇게 같이 본 이 영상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어제 제가 끄어드린 한진칼에 대한 라인은 1번과 2번이었죠. 일단 83,800원에서 82,200원 구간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월요일 시장, 어제 시장에서는 일단 다행히도 조금 더 빠지긴 했지만은 7만원대 받지만은 무너진 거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무너지게 된다면 63,800원에서 57,900원, 여기까지 지금의 이 상승폭을 다시 반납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세하게 그러면 분봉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60분봉을 일단은 보시면은 지금 1번 구간에 대한 기준 60분봉이죠. 2번 구간이 여기 지금 표시가 안 돼 있는데 2번 구간 표시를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63,800원, 57,900원. 폭이 조금 크죠. 1번 구간의 기준은 60분봉, 2번 구간의 기준은 1봉, 1봉을 참고를 해야 됩니다. 83,800원에서 82,200원, 그리고 2번 구간 63,800원에서 57,900원입니다. 자, 이 라인의 기준은 만약에 내려오고 미보유 구간이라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구간이라고 제가 그어드리는 라인은 설명을 드리죠. 윗선은 두 선을 그어드리는 이유는 윗선은 매수 가는 구간이 이제 도달을 했다는 거고, 요 밑에서부터는 매수를 한번 들어가 볼 만한 구간이고, 아랫선은 이제 손절의 기준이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57,900원이 깨졌다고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캔들이 완전히 이탈을 했을 때 그때부터는 이제 손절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일단 오늘 흐름을 봤을 때는 어제 다행스럽게도 이 마지막 캔들이 위에 고가가 82,300원, 자, 82,200원 위에서 일단은 터치를 한번 해주는 걸려있는 캔들이 나왔어요. 이 캔들이죠. 그러면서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급등이 오늘 꽤 많은 10%, 9만원을 일단 터치를 했죠. 그리고 여기서 딱 보이시는 게 지금 이 60분봉 기준으로 추세선을 돌파를 못했죠. 터치만 해주고, 그만큼 이 추세선 위로 가고 위로 돌파를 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일봉 보시면 오늘 12%까지 일단 상승이 나오는 그런 자리가 왔었다는 거죠. 일단. 그리고 시장 무너지면서 또 한 번에 급락 나오고, 조금 아쉬운 점이 마지막 캔들 모양이 조금 안 좋아요. 이 라인을 터치를 하지 못하는 그런 캔들이 종료가 됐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신호가 왔다고 봐야겠죠. 일단은 내일 시장이 어떻게 시가가 형성이 되는지, 시가의 형성이 하나, 둘, 셋. 자, 밑에서 시작을 한다면은 일단은 짧게 자르는 거를 진짜 고려를 해봐야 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일단 여기서 시작을 하더라도 저항을 확인을 할 것이며, 위에서 형성이 되면은 일단 마무리 캔들이 완전히 이런 상방에서 이 라인의 위에서 캔들이 형성이 되는 게 아닌 이상, 60분봉 기준에서는 아닌 이상은 일단은 밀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 마지막 캔들에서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요.
제가 보는 일단 관점으로는 이 구간 이탈을 했다고 이 캔들이 일단은 보여집니다. 하지만 조금 같이 복합적으로 지금 봐야 되는 게 한진이에요. 한진. 한진칼 말고 한진도 같이 제가 봐드렸죠. 한진 같은 경우에는 일단 라인을, 자, 분봉에서의 라인 요거를 그어드렸죠. 44,800원에서 43,400원. 지금 일봉에 또 이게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어제 영상 보시면은 제가 다 그어드린 그런 구간들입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이거는 1번, 2번, 60분봉 기준, 그리고 1봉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요 라인 무너지면은 이제 4만원이 한번 깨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지금 한진칼보다 지금 한진 이 차트가 잘 버텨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오늘 또 보시면은, 자, 1번 구간 어제 정확하게 적중했죠. 오늘 아침에 밀리면서 터치 딱 이 라인에 44,800원에서 43,400원 구간 터치 후, 자, 매수 타이밍 들어와서 9%대 상승. 근데 이게 9%가 아니죠. 여기 들어온 가격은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5%까지 떨어졌다가 9%면 거의 뭐 10% 이상, 15% 정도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 왔다가 일단 날아갔다는 거죠. 그리고 자, 이 급등에 따른 또 단기 조정 나오면서 일단 한진칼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캔들의 신호가 안 좋았지만은 한진이 지금 아직 무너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한진칼을 일단은 유심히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어제 영상 보시고 한진 딱 적기적소에 잡으셔가지고 수익 보신 분들은 일단 축하드려요. 한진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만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일단 전고 돌파 한 번 더 시도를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또 같이 봐야 될 종목 대한항공이에요. 대한항공. 대한항공은 일단은 뭐 한진, 한진칼 이런 종목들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모양새죠. 이미 뭐 쌍보고리를 만들고, 와, 진짜 이거 차트 보니까는 완전 지금 거의 엄청나게 꾸준히 하락을 해왔습니다. 대한항공. 일단은 지금 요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거래량도 어느 정도 지금 최대 거래량들이 많이 지금 터진 상황에서 현재 대한항공이 지금 장기적인 바닥권이에요. 대한항공은 한진칼, 뭐 한진처럼 그렇게 라인을 잡는다기보다는, 자, 20,500원 그리고 18,350원. 자, 이 구간이 장기 바닥권이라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자, 이거 뭐 이탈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기준이 일봉이 아닙니다. 지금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자, 월봉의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이 구간이 바닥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만큼 현재로서는 이 구간 월봉 기준으로 한번 차곡차곡 담아고 가볼 만한 그런 구간이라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월봉의 캔들이 깨지지 않는 한, 이런 캔들이 형성이 되지 않는 한은 현재는 일단 바닥권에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지금 뭐 대한항공보다는 대부분이 한진칼 대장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 다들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좀 부담감이 있어요. 하지만 현재로서는 보시면은 너무 많은 상승이 나온 데다가 뭐 경영권 분쟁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올라왔겠죠. 지금 전반적인 추세로는 일단은 하락 추세, 이 급등에 따른 조정이 조금 깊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한진 차트는 아직 괜찮아요. 한진은 차트가 그래도 조금 괜찮은 편인데 무너졌다고 볼 수 없는데, 한진칼이 일단 이 캔들이 하나가 나왔다는 게 조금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조금 관망이 필요해요. 무작정 달려들기보다는요. 일단 내일 흐름이 중요할 겁니다. 내일 완전히 요것보다 더 확실한 이탈하는 캔들이 나오든지 아니면 다시 일단은 엉거주춤 요 라인에 옮겨 붙는 그런 모습이 나오든지는 일단 조금 봐야 될 거예요. 그렇게 뭐 급하게 매매를 하시지 않는 분들은 2번 라인 한번 기다려 볼 만한 그런 구간으로 일단은 설정을 한번 해보셔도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한진칼, 한진, 대한항공, 이 한진가에 대한 이 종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영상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처럼 내일 또. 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